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흥중학교 에너지 뿜뿜 김별 팀입니다.
근흥중학교 정현근
저희의 주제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정말 에너지가 생길까입니다.
주제 선정 이유는 평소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서 공부하는 형을 보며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정말 에너지가 생기는지 궁금해 직접 실험해 보았습니다.
에너지 드링크란 카페인과 고당분, 타우린, 비타민 등이 함유된 음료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성분입니다. 카페인은 피로를 느끼게 하는 물질인 아데노신을 억제하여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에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타우린은 피로회복, 운동능력 향상, 시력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타우린의 운동 능력 향상과 시력 증진을 확인해 보기 위해 달리기, 악력, 시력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카페인의 집중력 향상을 확인해 보기 위해 암기력, 사고력, 독해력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실험 주의사항입니다. 카페인은 심리적으로 불안, 짜증, 신경과민 등을 일으켜 우울증을 악화시키거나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육체적으로는 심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인을 많이 마시는 학생은 카페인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밤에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해 다음날 학업에 집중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청소년의 건강을 위해 선생님들께 실험을 부탁드렸습니다.
실험 조건입니다. 카페인이 몸에 흡수되는 시간을 알기 위해 혈압과 심박수를 측정했습니다. 실험 결과 이십 분이 지나면 혈압이 증가하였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드링크를 마신 후 이십 분이 지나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 준비물입니다. 마트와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드링크를 비교한 결과 당류와 칼로리의 비율이 가장 낮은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 화이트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달리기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에 오십 미터를 달리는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과학쌤은 마시기 전 구 점 사사 초, 마신 후 팔 점 구팔 초 효과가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가정쌤은 마시기 전 칠 점 공이 초, 마신 후엔 육 점 칠구 초 효과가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악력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의 악력을 악력계로 측정합니다. 두 번째, 악력 삼 회 측정 후 평균값으로 측정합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과학쌤은 마시기 전 이십 점 오, 마신 후엔 이십오, 효과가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가정쌤은 마시기 전 삼십 점 일, 마신 후 삼십육 점 칠, 효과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시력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에 시력 검사를 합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과학쌤은 마시기 전보다 마신 후에 시력이 더 낮게 측정되었고, 가정쌤은 마시기 전보다 마신 후 시력이 더 높게 측정되었지만 효과는 별로 없습니다.
없습니다. 암기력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에 영단어 백 개를 삼십 분 동안 암기하여 단어 시험을 봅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과학쌤, 가정쌤 두 분 다 마시기 전보다 마신 후 암기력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효과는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사고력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에 스도쿠를 완성한 시간을 잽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과학쌤, 가정쌤 두 분 다 마시기 전보다 마신 후 시간이 더 오래 걸렸습니다. 효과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독해력 측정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기 전과 후에 수능 기출문제 국어시험을 봅니다. 두 번째, 시험 문제는 국어 선생님께 난이도가 비슷한 문제를 여쭤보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문제를 사용했습니다.
실험 겸- 결과입니다. 과학쌤은 마시기 전과 마신 후에 차이가 별로 없었고, 가정쌤은 마시기 전보다 마신 후에 결과가 조금 높게 나왔지만 별 효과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결론! 첫 번째, 운동 능력 탐구에서 달리기 악력에서는 효과가 있었지만 시력에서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학습 능력 탐구에서 단기 암기력에서는 효과가 있었지만 사고력과 독해력에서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단기적인 효과만 있을 뿐 지속적인 에너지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운동과 공부는 미리미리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합니다. 지금까지 에너지 뿜뿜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에너지 뿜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